구월 일일 하늘에서 내리는 일용할 양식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것으로 거룩한 관유를 만들되 향을 제조하는 법대로 향기름을 만들지니 그것이 거룩한 관유가 될지라. 너는 그것을 회막과 증거궤에 바르고 상과 그 모든 기구이며 등잔대와 그 기구이며 분향단과 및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그것들을 지극히 거룩한 것으로 구별하라. 이것에 접촉하는 것은 모두 거룩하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관유에 대한 하나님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서 몰약과 육계, 창포와 계피, 그리고 감람기름을 가지고 향기름을 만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향을 만드는 방법으로 향기름을 만들라고 하시면서 그것이 거룩한 관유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관유라고 하는 말은 붓는 기름이라는 뜻입니다. 이 향기름을 관유라고 부르는 이유는 사용 방법 때문입니다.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관유를 회막과 증거궤, 그리고 성소에 있는 모든 기물과 기구에 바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바를 때 그 위에 부어서 바르기 때문에 관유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관유를 바름으로써 그것들을 거룩한 것으로 구별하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삼십 절에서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도 바르라고 말씀하시면서 대제사장과 제사장을 거룩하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하는 것은 관유의 주의사항입니다. 하나님은 삼십 절까지 관유의 사용에 대해 말씀하시고 삼십일 절부터는 관유의 주의사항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관유를 제사장이나 성소의 기물이 아닌 평범한 사람의 몸에 붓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개인적인 용도로 관유를 만들지도 말라고 말씀하시죠. 만약 개인적인 용도로 관유를 만들고 제사장이 아닌 사람에게 부으면 죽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관유를 통해 성소의 모든 물건과 제사장들이 거룩하게 구별되기 때문입니다. 관유를 붓고 바른 사람과 기물들은 그렇게 함으로써 다른 물건들, 다른 사람들과는 다르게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특별한 존재가 됩니다. 그러니까 관유를 통해 특별한 존재가 되는 이유는 하나님의 뜻대로 쓰임받기 위해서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 거룩하게 하시는 것을 단지 특별해지고 싶다는 이유로, 거룩해지고 싶다는 이유로 내 마음대로 사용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심판하십니다.
구약에서 기름을 붓는 것은 왕이나 제사장 혹은 간혹 선지자에게 하는 행위였습니다. 그런데 신약에서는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이 기름을 부음받았다라고 얘기합니다. 특정한 사람만이 아니라 모든 신앙인들이 기름 부음을 받은 것입니다. 그리고 이 기름 부음을 성령이나 은혜로 이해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신앙인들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위해 성령을 주시고 은사도 주시고 직분도 주시고 여러 가지 일을 감당하게 하십니다. 관유를 부은 제사장들이나 성소의 기물들과 같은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관유를 부은 제사장과 같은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위해 성령을 받고 직분을 감당하는 사람들이죠. 그런데 우리가 나를 위해 내가 특별한 존재로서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며 높임을 받으려고 신앙생활을 하고 직분을 감당하고 또 은사를 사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것은 개인적인 용도로 관유를 만들고 사용하는 사람과 똑같아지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이 아닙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좋아하지 않는 행동을 하는 신앙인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생활을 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신앙인이 되려면 관유의 의미와 주의사항을 잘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기름 부음 받은 신앙인으로서, 직분자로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쓰임받는 존재가 되려고 해야 합니다. 그것이 올바른 신앙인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우리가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관유를 붓고 바른 제사장, 성소의 기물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위해 거룩하게 구별된 존재라는 것을 잊지 않게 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나를 위한 신앙생활, 내가 인정받고 드러나기 위한 신앙생활을 하지 않게 달라고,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의 뜻을 위해 귀하게 쓰임받는 신앙인이 되게 달라고 기도하며 오늘 하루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위한 거룩한 신앙인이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